안녕하세요. 북릿입니다. 오늘은 치누아 아체베의 모든 것이 산산이 부서지다 리뷰해 볼게요. 민음사 세계문학 전집은 다양한 고전 필독서들을 출판해 주어서 정말 좋습니다. 저는 이 책을 이전 버전인 산산이 부서지다의 표지로 된 책으로 읽었고 제목이 주는 울림이 좋아서 이 제목으로 부를게요. 치누아 아체베의 산산이 부서지다는 천구백오십팔 년에 발표된 소설로 식민지 시대 이전과 이후의 나이지리아를 배경으로 한 이야기입니다. 소설은 이보 부족 사회의 전통이 식민주의와 기독교에 의해 무너져 내리는 과정을 그리고 있어요. 작가 소개로 들어가 볼게요. 치누아 아체베는 천구백삼십 년 나이지리아 동부의 이보족 마을에서 태어났어요. 그곳은 영국 성공회의 선교사들이 처음 진출한 선교지로 아체베 역시 기독교 집안에서 성장했어요. 미션스쿨을 졸업한 후에는 이바단 대학교에서 의학과 문학을 전공했고 졸업 후에는 나이지리아 방송국에서 일을 했습니다. 스물여덟 살에 발표한 산산이 부서지다로 아프리카 탈식민주의 문학의 새로운 장을 열었으며 더 이상 평화는 없다로 나이지리아 국가상을 받았어요. 아체베는 노벨문학상 후보에 올랐지만 수상에는 실패했고요. 기타 나이지리아 국가공로상, 독일 출판협회상, 그리고 한강 작가에 의해 우리에게도 익숙한 맨부커상을 수상했습니다. 그러면 줄거리로 들어갈게요. 책은 삼 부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일 부입니다. 주인공 오콩코는 이보 부족 사회의 주요한 지도자예요. 오콩코의 아버지는 게으르고 나태해서 가족을 굶기는 사람이었습니다. 아버지가 세상을 떠났을 때 남은 것은 빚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오콩코는 어린 나이에 씨름왕의 영예를 얻고 일찍 부자가 되었으며 다른 부족들과의 전쟁에서도 믿을 수 없는 기술과 용기를 보인 이른바 영웅이었습니다. 어느 날 오콩코의 부족과 이웃 부족들과의 분쟁에 대한 해결책으로 이웃 부족 중 하나에서 열다섯 살 난 소년과 젊은 처녀를 인질로 보내오게 됩니다.
처녀는 오콩코의 승인 하에 살해되었고요. 살아남은 소년의 이름은 이케메푸나입니다. 그는 오콩코의 집으로 보내져 거기서 당분간 살면서 그의 보호를 받게 됩니다. 이케메푸나는 똑똑하고 활발한 소년이었으며 오콩코는 비록 겉으로는 감정을 드러내지 않았지만 이케메푸나를 내심 자랑스러워하고 그에게 애정을 느낍니다. 시간이 지나며 이케메푸나는 자신이 마치 오콩코 가족의 일원이 된 것처럼 느껴요. 가끔은 고향에 두고 온 어머니와 여동생이 그립긴 했지만 오콩코 가족과 정이 들면서 옛 가족은 점차 잊혀져 갑니다. 이케메푸나가 오콩코 부족에게 온 지 삼 년이 지난 후 부족의 장로들은 이제 이케메푸나를 처형하기로 결정합니다. 그것은 숲과 동굴의 신의 명령에 따른 결정이었어요. 장로들은 오콩코에게 이케메푸나는 그를 아버지라고 따르는 사이이니 그 아이의 죽음에 오콩코는 관여하지 말라고 충고합니다. 그러나 자신이 약하다는 인상을 주고 싶지 않은 오콩코는 이를 무시하고 부족원들과 함께 이케메푸나를 죽이는데 가담하기로 합니다. 이케메푸나는 처형되기 전까지도 오콩코를 신뢰하며 아버지가 자신을 구해줄 것이라고 믿습니다. 어느 날 머리 위로 야자주 단지를 이고 노래를 부르며 걷던 이케메푸나는 뒤에서 한 남자가 뒤를 돌아보지 말고 계속 가라고 소리치자 두려움에 다리가 후들거립니다. 뒤에서 오던 남자는 도끼를 치켜들고 이케메푸나를 내리칩니다. 이케메푸나는 마지막으로 아빠, 사람들이 날 죽여요 라고 외치며 죽습니다. 그러나 소년을 내리친 것은 다름 아닌 오콩코였어요. 이 사건은 오콩코의 비극적인 몰락의 시작을 알리는 서사가 됩니다. 이케메푸나가 죽은 다음 이틀 동안 오콩코는 음식을 먹지 않고 잠을 자지 못합니다. 밤이면 그는 깊은 죄책감과 혼란을 느껴요. 그리고 시간이 지나 마을에서 가장 나이가 많은 장로 중 한 명인 에제우두가 죽고 모든 부족 사람들이 그의 장례식에 참석합니다. 예식의 마지막에 남자들은 전사들의 인사 방식대로 총알을 공중으로 쏘아 올리는 의식을 합니다. 공기는 먼지와 화약 냄새로 가득했어요.
그런데 어디선가 고통스러운 절규가 들리더니 죽은 노인의 어린 아들 중 하나가 피범벅이 된 채 땅에 쓰러집니다. 하늘로 발사했던 오콩코의 총알이 아들의 심장을 관통한 것이었어요. 이것은 부족의 법에 따르면 여성형의 범죄였는데 실수로 인한 것이기 때문이었어요. 오콩코는 부족법에 따라 고향에서 추방당해 어머니의 부족으로 떠나야 하며 칠 년이 지난 다음에야 고향에 다시 돌아올 수 있게 되었어요. 오콩코가 고향을 떠나 있는 기간 동안 그의 지위와 명성은 크게 손상이 됩니다. 이 부입니다. 오콩코의 외가 친척들은 오콩코를 친절히 받아들여요. 그 중에서 외삼촌인 우첸두는 오콩코에게 진심 어린 조언을 하며 삶과 전통에 관한 깊은 지혜를 전달합니다. 그는 오콩코에게 모계 사회에서 어머니의 땅이란 피난처와 같은 역할을 한다고 설명합니다. 그러나 고향을 떠난 오콩코의 상황은 이미 그의 자신감과 열망에 큰 타격을 준 이후였어요. 오콩코는 여성적인 범죄로 인해 처벌받은 것이 자신의 남성적 정체성에 위배된다고 생각하며 자신을 실패한 인물로 간주합니다. 외삼촌 우첸두는 오콩코에게 현재 상황을 받아들이고 내적으로 성장할 것을 요구하지만 오콩코는 계속해서 전통적인 남성성을 고수하며 스스로를 고립시킵니다. 글은 이제 삼 부로 이어집니다. 칠 년의 추방 기간이 끝나고 오콩코는 고향으로 돌아갑니다. 그러나 고향은 많이 변해 있었어요. 교회가 들어와 사람들을 타락하게 했으며 백인의 법을 어기면 가차없이 감옥에 수감을 시켰습니다. 기독교 선교사들과 영국 식민지 행정관들은 부족의 전통적인 사회 구조를 근간부터 흔들고 있었던 것이에요. 오콩코는 이런 새로운 체제에 대해 강한 반감을 느꼈지만 부족민들 대다수는 이런 변화를 점차 수용하고 있었습니다. 오콩코는 절망합니다. 책의 이 부분을 읽어볼게요. 오콩코는 깊은 슬픔에 잠겼다. 그리고 그것은 단지 개인적인 슬픔이 아니었다. 그는 자신의 눈앞에서 부서지고 산산이 조각나는 부족의 처지를 한탄했고 우무오피아의 도전적인 남자들이 여자처럼 그렇게 영문을 알 수 없이 유약해져 버린 것을 애도했다. 오콩코는 자신의 이상과 강인한 남성적 가치를 지키기 위해 싸우려 하지만 점점 홀로 고립될 뿐이에요.
오콩코는 새로운 식민행정관인 법정 대리인을 처단하기 위해 부족의 지도자들과 함께 회의를 주도합니다. 그는 부족이 단합해서 서구 세력에 맞서 싸울 것을 촉구하지만 대부분의 부족원들은 적극적으로 동참하려 하지 않습니다. 오콩코는 분노와 절망 속에서 스스로 행동하기로 결심하고 몇몇 부족민들과 백인 교회를 부수어 버립니다. 이 일로 오콩코와 동료들은 감옥에 갇혀 고문을 당하다가 다른 부족민들의 도움으로 조가비 이백오십 자루라는 대가를 지불하고 풀려납니다. 오콩코는 감정적으로 격앙된 상태에서 백인들의 말을 전달하기 위해 온 원주민 전령사를 도끼로 찍어서 죽입니다. 이 사건은 오콩코가 서구 세력에 대한 마지막 저항을 시도한 것이었어요. 그러나 부족민들은 그를 따르지 않았고 두려움 속에서 물러납니다. 결국 오콩코는 자신의 집 근처 숲에서 목을 매달아 자살합니다. 그러나 부족민들은 오콩코를 나무에서 끌어내릴 수도 묻을 수도 없습니다. 이는 부족의 법도에 어긋나기 때문이에요. 책의 이 부분을 옮겨볼게요. 남자가 스스로 목숨을 끊는 것은 큰 죄악입니다. 대지의 여신을 거역하는 것으로 이를 저지른 남자는 동족이 묻어줄 수 없습니다. 그의 시신은 불길한 것이어서 오직 이방인들만이 만질 수 있지요. 당신네들은 이방인이고 그래서 우리가 당신네들에게 시신을 내려달라고 부탁하는 것입니다. 책은 이렇게 끝이 납니다. 서글픈 결말이네요. 오콩코가 추방당한 동안 외가에서 했던 경험은 오콩코에게 새로운 관점을 제공하고 변화를 수용할 수 있는 기회를 주었습니다. 그러나 오콩코는 이를 성장의 계기로 삼지 못했어요. 그는 여전히 전통과 변화 사이에서 적응하지 못하고 과거의 관습만을 고집하다 자신이 가장 비참하게 여기는 방식으로 생을 마감합니다. 오콩코의 이야기는 식민주의의 폭력성과 이로 인해 공동체 전체의 정체성과 문화가 위협받는 과정을 그려내고 있습니다. 우리 또한 우리의 역사에서 가장 큰 상처와 고난을 겪은 삼십오 년간의 일제강점기가 있습니다. 짧게나마 오콩코의 삶에 우리 선조의 삶을 비추어 보며 다시 한번 우리의 역사를 재조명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책으로 만날게요.